여러분들 보시죠. 그래서 업체들을 팔로우하고.
야,
안녕하세요.
제
예, online resource.
저 라이프는 사실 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인데요. 그럼 여기서 이제 저희는 어떤
그리고 제가 인스타를 활용하고 있는 거는 저의 그 소소한 만드는 이야기를 공유하기도 하고 제가 만들고 있는 아이디어에 대해서 그 반응을 얻고 싶은 욕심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어떤 거를 좋아하시는지 그런 선호도 조사하는 어, 창구로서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인스타를 어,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자주 많이 사용하는데 어, 기본적으로 알고 있었던 내용들이었는데 이게 다시 강의를 들으면서 아, 내가 이거를 왜 활용하지 못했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깨닫고 그걸 이제 활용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월 성시 그치 삶에도 여성들의 사회 학교
이게 특이한 매번 네, 감사합니다.
이십칠 초.
그 기억에 확인하고 만들어 놓으신 쇼 이 카탈로그 사람들이 쇼핑 태그를 사람
저리스의 패턴에 가서 사전에 조금 대비한다. 그럴 때는 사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꿈을
한다.
그래서.
이동하시기.